옛날 아름다운 물의 도시 베니스에 마음씨 착한 상인 안토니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지만 요즘 들어 까닭 모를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안토니오의 가장 친한 친구 바사니오는 벨몬트의 아름다운 상속녀 포샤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는 포샤에게 청혼하러 가고 싶었지만 돈이 한 푼도 없었습니다. 안토니오, 제발 돈 좀 빌려주게. 자네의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네. 안토니오의 재산은 모두 바다에 떠있는 배에 실려 있었습니다. 걱정 말게 친구, 내 신용을 담보로 돈을 빌려 자네를 돕겠네. 두 사람은 유대인 고리대금업자 샤일록을 찾아갔습니다. 샤일록은 평소 자신을 모욕했던 안토니오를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샤일록은 기분 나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자는 받지 않겠소. 대신 약속한 날짜에 돈을 갚지 못하면 당신의 살 파운드를 베어가겠소. 안토니오는 자신의 배가 곧 돌아올 것이라 믿고 흔쾌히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한편 벨몬트의 포샤는 아버지의 유언 때문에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청혼하는 남자들은 금, 은, 납으로 된 세 개의 상자 중 하나를 골라야 했고 그 안에 포샤의 초상화가 들어있는 상자를 고른 사람만이 그녀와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바사니오는 안토니오에게 빌린 돈으로 화려한 배를 타고 벨몬트로 떠났습니다. 안토니오는 부두에서 친구가 탄 배가 멀어질 때까지 손을 흔들며 그의 행운을 빌어주었습니다. 그 무렵 샤일록의 딸 제시카는 아버지의 금은보화를 훔쳐 연인 로렌조와 함께 도망쳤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샤일록은 딸을 잃은 슬픔보다 재산을 잃은 분노에 몸을 떨었습니다. 내 딸, 내 돈, 내 보석. 샤일록은 베니스의 거리를 미친 사람처럼 뛰어다니며 울부짖었습니다. 안토니오에 대한 그의 증오는 하늘을 찌를 듯했습니다. 벨몬트에 도착한 바사니오는 포샤 앞에서 세 개의 상자를 마주했습니다. 겉모습에 속지 않으리라. 그는 화려한 금상자와 은상자를 지나쳐 투박한 납상자를 선택했습니다. 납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아름다운 포샤의 초상화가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당신의 것입니다. 포샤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바사니오의 품에 안겼습니다. 행복도 잠시, 베니스에서 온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안토니오의 배가 모두 파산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돈을 갚을 날이 지나 샤일록이 계약서대로 안토니오의 살일 파운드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사니오는 급히 베니스로 돌아갔습니다. 법정에는 이미 안토니오를 향한 증오로 불타는 샤일록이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법대로 내 살일 파운드를 가져가겠다. 베니스의 공작도 돈을 몇 배로 갚겠다는 바사니오의 애원도 샤일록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나는 돈이 아니라 법의 심판을 원한다. 샤일록의 외침에 법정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그때 발타자르라는 젊고 지혜로운 박사가 법정에 들어섰습니다. 사실 그는 안토니오를 구하기 위해 남장을 한 포샤였습니다. 시녀 네리사도 서기로 변장해 그녀를 따랐습니다.
포샤는 샤일록에게 자비를 베풀라고 설득했습니다. 자비는 강요할 수 없는 것, 하늘에서 내리는 단비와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샤일록은 냉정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좋소, 법은 당신 편이오. 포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샤일록이 기뻐하며 칼을 들고 안토니오에게 다가가는 순간 포샤가 외쳤습니다. 계약서에는 살 일 파운드라고만 되어 있소. 피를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당신의 전 재산을 몰수할 것이오. 샤일록은 당황하여 돈이라도 받겠다고 했지만 포샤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당신은 베니스 시민의 목숨을 노렸소. 법에 따라 당신의 재산 절반은 안토니오에게, 절반은 나라에 바쳐야 하오. 안토니오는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저는 제 몫을 받지 않겠습니다. 대신 샤일록이 죽으면 그의 재산을 딸 제시카에게 물려주게 하십시오. 샤일록은 모든 것을 잃고 힘없이 법정을 떠났습니다. 다시 벨몬트로 돌아온 날 밤, 포샤와 네리사는 남편들에게 주었던 반지가 왜 없는지 추궁했습니다. 바사니오와 그라티아노는 안토니오를 구해준 박사와 서기에게 주었다고 실토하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포샤와 네리사는 웃으며 자신들이 바로 그 박사와 서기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때 안토니오의 배 세 척이 무사히 돌아왔다는 기쁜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껴안으며 진정한 행복을 만끽했습니다. 베니스의 상인은 우리에게 자비와 관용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앙갚음과 증오심에 눈이 멀었던 샤일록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맙니다. 반면 친구를 위해 목숨까지 내놓았던 안토니오의 우정과 지혜와 용기로 정의를 실현한 포샤의 모습은 진정한 사랑과 자비가 얼마나 큰 힘을 가졌는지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겉모습이나 편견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차가운 법의 잣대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해야 한다는 소중한 교훈을 남깁니다.